오늘은 연말이 기대되게 만드는 이 폴더블 스마트폰에 대한 내용들을 간단히 이야기 나눠보고자 합니다.
All about IT Gadget Seoul.
끝없이 성장할 것이라 여겨지던 이 스마트폰 시장에도 정체기가 찾아왔죠. 그리고 올해 2, 4분기까지의 흐름도 이와 같은 추세를 반영합니다. 삼성과 애플, 이 두 단어로 스마트폰 시장을 묘사하던 시절은 끝났죠. 애플은 얼마 전 화웨이에게 잠시 판매량 2위의 자리를 넘겨주기도 할 만큼 시장의 경쟁은 더욱 치열해졌고, 이제는 그저 소비자들의 니즈를 따라가기에 급급해 보일 만큼 발전 속도는 더디게 느껴지는 요즘입니다. 폴더블 디스플레이는 각 제조사들에게 이러한 상황을 타개할 수 있는 현재 가장 유력해 보이는 답안 중에 하나가 되겠죠. 몇 개의 제조사 중 삼성에 대해 먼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현재까지는 여러가지 소스를 통해 그 내용들을 유추해 볼 수 있을 뿐이지만 세계 최초 타이틀에 대해 아직 포기하지 않았다는 고동진 사장의 인터뷰 내용을 통해 올해가 가기 전에 공개한다는 것이 확실해졌는데요. 그중 유력한 것이 샌프란시스코에서 11월 7일부터 8일까지 양일간 열리는 삼성 개발자 컨퍼런스입니다. 갤럭시 F, 갤럭시 X 혹은 제3의 네이밍이 사용될 수도 있겠는데, 이때 대략적인 내용들은 일부 공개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이어지는 내년 1월 CES에서 이 폴더블 스마트폰의 공식 발표를 하고 2월 MWC에는 S10을 발표하는 그런 그림이 그려지는데, 더 정확한 내용은 시간이 조금 더 지나봐야 알 것 같습니다. 타 제조사들의 경우에도 연초에는 빠르면 올해 말에 공개할 것이라는 전망이 이어졌었는데요. 4, 4분기가 시작된 지금 시점에 와서는 전망이 바뀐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삼성과 더불어 가장 유력한 업체인 이 화웨이의 경우도 얼마 전에 있었던 이 메이트 20 발표와 함께 공개할 것이라는 예상이 빗나가고 출시 시기도 내년 초에서 내년 중순으로 조정된 것을 확인할 수 있죠. 따라서 최근의 내용들을 종합해보면 확실히 출시는 삼성 쪽이 빠를 것으로 보입니다. 이와 같은 내용을 반영하기라도 하듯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에 연연하지 않겠다던 삼성의 입장에도 약간의 변화가 있었던 것을 확인할 수 있죠. 현재 이 기술의 핵심이 되는 이 flexible 디스플레이를 생산하는 가장 유력한 세 개의 회사가 있습니다. 삼성디스플레이, BOE, 그리고 LG디스플레이죠. 삼성전자의 경우 당연히 삼성디스플레이 부품을 쓰겠죠. 그리고 완성도와 관련해 삼성은 다소 조심스러운 입장을 표명하고 있지만 이미 어느 정도 만족할 만한 수준에 도달한 것으로 보입니다. 반대로 화웨이의 경우는 올 초부터 BOE 부품을 쓰겠다고 천명했었는데요. BOE의 경우 flexible 디스플레이와 관련해 대외적으로는 매우 긍정적인 시그널들을 애써 내놓고 있지만 최근의 보도들을 살펴보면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죠. 이미 시제품이 나온 지가 한참 지난 시점임에도 아직 BOE의 OLED 품질이 화웨이의 기준에도 도달하지 못한 것은 아닌가 하는 그런 추측을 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 이제 화웨이를 비롯한 폴더블 디스플레이를 준비하는 다른 제조사들의 선택지에 삼성 디스플레이를 제외하면 LG 디스플레이가 유력한 후보로 남게 되는데요. BOE에게 이 LCD 시장에서의 1위 자리를 내어준 LG 디스플레이는 절치부심하고 이 OLED 시장에서는 반드시 2위 자리를 수성해야겠죠.
앞으로도 LG 디스플레이가 더 선전해 줄 것이라 믿고 더 관심을 갖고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밖에 이 폴더블 디스플레이의 방식과 관련해서는 infolding 방식이냐 outfolding 방식이냐 혹은 C형, S형이냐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죠. 아마 조만간 등장하게 될 폴더블 스마트폰들은 현 시점에서는 당연히 C타입으로 제작이 되겠습니다. 관련해서 몇 개의 렌더링 영상들이 있는데 이 영상 속에 등장하는 outfolding 방식으로도 물론 제작이 될 수 있겠지만 개인적으로는 화면을 안으로 접는 이 infolding 방식이 될 것으로 생각하는데요. 이 줌 디스플레이 컨셉 영상에서 등장하는 바로 이 방식이 되겠고, 접었을 때 노출되는 반대편의 한 면에 간단하게나마 스크린이 추가로 들어갈 것이냐 하는 부분이 또 하나의 관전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문자 등의 간단한 내용 확인을 위해서는 구태여 디바이스를 펴지 않고 전면 디스플레이를 이용하면 되기 때문에 폴딩을 하는 횟수를 줄여 결과적으로는 이 접히는 부분의 패널의 데미지를 감소시킬 수 있겠죠. 반대로 그렇게 되면 가격적인 부분에서의 고민이 있겠는데요. 과연 각 제조사들이 어떤 결론을 내렸는지 벌써부터 매우 궁금한 그런 부분이죠. 사실 이 폴더블 디스플레이라는 기술은 이제 다시 새로운 시대의 시작에 서 있는 앞으로 계속해 보완되어야 할 그런 기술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내년에 나올 이 폴더블 디스플레이의 완성도를 더해줄 수 있는 몇 가지 기술들도 함께 준비되고 있습니다. 이전 에피소드에서 계속 다뤄왔던 내용들, 얼마 전 해당 사진을 통해 삼성에서 준비되고 있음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지난 18일 중국의 선전에서 열린 2018 삼성 OLED 포럼에서의 PT 내용 중 일부입니다. 우측편의 내용을 간단히 정리해보면 FOD, 이 디스플레이 지문인식이죠. 이와 관련해 이번 주에 삼성에서 인식 면적을 화면 전체로 늘린 이 광학식 지문인식 스캐너에 대한 특허 출원 소식이 들리면서 이 폴더블 스마트폰에 광학식 센서가 들어갈 수 있다는 보도가 나오고 있는데요. 시기상으로는 조금 부적절하죠. 내년 초에 등장할 제품들에는 초음파식 센서가 들어가는 것으로 보는 것이 맞아 보입니다. 다음 UPS와 SOD 같은 경우 이 디스플레이의 완성도를 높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노치를 없앨 수 있는 방법들이기도 하죠. Gadget Seoul을 통해서도 이미 정리를 한번 했던 부분이기도 하고 아울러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 할 수 있겠는데요. UPS는 이중 센서들에 관련된 내용으로 이 디스플레이를 투명하게 만들고 그 아래로 센서를 위치시켜 감추는 기술, 그리고 SOD는 통화 스피커와 관련된 내용으로 이 피에조 효과를 이용해 휴대폰의 프레임이나 이 특정 부품을 진동판으로 활용해서 스피커 없이 소리를 전달하는 그런 기술이죠. 마지막으로 HOD의 경우 장기적인 관점에서 바라보면 이 4개의 기술 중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현재는 이 진동 피드백 정도로 인식될 만큼 이 기술이 아직 기본적인 단계에 머물러 있는데 앞으로는 단순한 진동을 넘어 촉감을 아주 섬세하게 구현하고 나아가서는 촉감의 방향, 온도, 무게까지 재현을 하는 그런 시기가 오겠죠. 앞으로 이 AR, VR과 함께 무궁무진한 발전이 기대되는 그런 기술이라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의 내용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다음에 에피소드를 통해 자세히 정리하도록 하고요. 이와 같은 기술 중 일부를 내년에 나오게 되는 이 신제품에서 만나볼 수 있겠죠. 단순히 접히는 것을 넘어 더 완성도 높은 디스플레이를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Gadget Seoul을 시작한 지도 어느덧 6개월이라는 시간이 지났는데요. Gadget Seoul과 함께한 여러분들의 시간은 어떠셨을지 매우 궁금합니다. 처음 시작했을 때의 저의 작은 포부처럼 출근길, 퇴근길, 아니면 잠자기 전 우리 같은 사람들 몇 명만 좋아하는 이런 이야기를 함께 나눌 수 있는 친구, 동생 같은 그런 Gadget Seoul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